공식을 못 외우고 있다는 가정하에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이 31을 조립제법 안에 집어넣으려면 맨 앞에 계수가 1이고 0이 쭉 나오겠지. 0이 몇 개까지 나와야 되겠어? 맨 끝에 마이너스 1이 되기 전까지 이 0이 몇 개 나오겠니? 30개가 나올 거야. 30개. 그치? 그리고 얘네들을 이제 조립제법으로 마이너스 1이니까 1을 넣어주면 맨 앞에 1 나오고 1 나오고 1 나오고 1 나오고 1 나오고 쭉 가서 1이고 0이라고 나누어 떨어지겠죠. 그럼 이 1은 몇 개 나오겠어? 31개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. 그쵸? 따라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몫이 Q, 목 Q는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쭉 가서 x 몇 가지 나온다는 얘기예요? X의 30제곱까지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에 Q1이라는 애는 총 30 몇이다? 31이다 라고 구하게 되는 거죠. 이건 비교적 쉽게 나온 거예요. 비교적 쉽게. 그런데 만약에 아까 내가 썼던 심화곱셈 공식을 외우고 있다면 얘를 보자마자 이거 x-1에 x 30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x 29제곱 x 28제곱 더하기 1이 나오겠네? 여기 부분이 몫이구나. 그러면 x에다가 그냥 1 때려 넣으면 되겠네? 답 31이다 라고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거는 가장 쉬운 형태야. 그래서 그냥 조립제법에도 풀 수가 있어. 근데 이걸 처음 푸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요 영개수 잘못 세 29개 막 이렇게 세가지고 틀려. 이거는 제대로 30개라고 셌어도 이 밑에서 31개가 안 나와. 그래서 틀리는 경우가 나와. 뭐 아까도 말했지만 이건 가장 쉬운 형태로 나온 거고 보통은 더 복잡하게 나와요. 오케이? 그러니까 요거 정도는 다 할 줄 알아야 되고요.